안녕하세요. 제라늄 가든입니다. 오늘이 벌써 사월 이십오일이네요. 이달 또 다 가네요. 세월이 정말 빠르죠. 오늘 날씨도 너무 따뜻하다 못해 이제 여름 같아요. 지금 어, 네 시 이십칠 분인데요. 하우스 온도가 이십칠 도예요. 얼마나 더운지. <laughs> 날씨가 이제 막 초여름으로 가고 있어요. 아유, 어떻게 지내셨어요? 베란다에 어, 제라늄들이 많이, 예, 꽃들 많이 피고 있죠. 아, 저희 집에도 어, 꽃들이 많이 피고 있어요. 오늘 제가 분양방송 하는데요. 우선 제가 꽃 소개 제 거 이제 파종이거든요. 제가 소개할게요. 얘는 에이치에스 저게 사랑이라는 아이인데요. 오렌지색이 너무 예쁘죠. 얘가 이렇게 몸집은 많이 안 큰데 꽃 욕심이 많은지 이쪽은 이제 지고 있어요. 근데 조그만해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요. 아이고, 제가 엄청 예뻐라 하는 아이고. 이제 오렌지색이 참 제라늄이 베란다에 놔두면 예쁘죠. 네. 제가 오늘 제 거 파종이 자랑질한다고 이렇게 갖고 나왔어요. 음, 그리고 어, 이 아이도 제 거 파종이거든요. 아이고, 꽃대가 키가 커가지고. 음, 어, 이 아이도 제 거, 어, 조이천사, 에이치에스 조이천사라고요. 스텔라인데 꽃이 지금 색이 조금 덜 들었는데 되게 예쁜 아이예요. 어, 꽃볼도 첫, 어, 첫 꽃이라서 많이 안 큰데요. 아이고, 참, 또 따라가지고. <laughs> 아, 꽃이 이렇게 작진 않아요. 첫, 첫 꽃이라서 이렇게 좀 작고요. 더 이제 색깔이 더 들면은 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어요. 처음엔 하얗게 해가지고 핑크가 더 이렇게 지는데 참, 음, 매력적인 아이예요. 너무 예뻐요, 얘가. 아이고. 예, 그리고 오늘요, 저게 육 종 세트로 오늘 제가 만들었어요. 음, 육 종 세트를 해갖고 세트 분양을 오늘 또 하는데요. 혹시 저게 어, 세트로 했는데 집에 거 중에 뭐 겹치면은 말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바꿔 드릴게요.
전화 주시면 저 일 번 세트예요. 일 번 음, 넷노스트하고 아랑별비, 물의 정원, 꽃샘 바람이, 먼님쓰리, 송석영 여섯 개인데요. 어, 여기 여섯 개 세트 중에 전부 다, 어, 한 개 유럽이고 넷노스트 빼고 다 K제라늄이네요. 음, 이렇게 어, 가격은 얼마냐면 여섯 개 해갖고 택배 포함해가 오만 오천 원 드릴게요. 어, 첫 번째 아이 넷노스트가 이 아이는 어, 깨순이에요. 예, 꽃대가 세 개, 저 꽃대가 아니고 예, 세 개죠. 대궁이, 대궁이 세 개고요. 어, 꽃대는 저 안에서 나오고 있어요. 저쪽에 안에서 지금 있고요. 꽃은 지금 없고요. 음, 이 번 아랑별비는 어, 이 아이 꽃대 여기 있고요. 이 아이는 외목대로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얘는 요 가지도 없네요. 저게 크게 키우기 싫으면 위에 순집게 해갖고 키우면 옆 가지 많이 나와요. 이렇게 아랑별비고요. 음, 물의 정원. 이, 이 아이는 에이와이 저게 장현우님이 파시는 거 요거 물의 정원이요. 꽃, 꽃몽아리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꽃몽아리 되게 크죠? 꽃이 이 꽃볼이 되게 큰가 봐요. 이렇게 많이 밥이 많네요. 음, 그리고 어, 꽃샘 바람이라고 어, 그 다음에는 이 아이는 꽃샘 바람이는 어, 꽃들의 사장님의 이제 파종이거든요. 꽃대 여기 나오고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돌리면은 이쪽에도 또 꽃대가 나와요. 보이죠? 이렇게 있고요. 옆가지도 나오고 얘는 <laughs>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어, 먼님쓰리. 어, 먼님쓰리는 이 아이가 먼님 파종인데요. 이렇게 깨순인데 이렇게 예뻐요. 얘가 정말 예쁘죠. 깨순이래도 다 똑같은 깨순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얘 아이 보고 진짜 반해가지고요. <laughs> 어떤 분은 어, 깨순이 얘 보니까 다른 깨순이는 눈에 안 들어온다고 예쁘다고. 어, 여기 밑에 여기 꽃대가 또 나오고 있어요. 보이죠? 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어, 송석영이라고 음, 꽃대가 이렇게 꽃볼이 꽃이 피는데 밥도 많고요. 꽃이 처음에 흰색으로 피어가 중앙에 우리 연한 핑크색이 이렇게 돌아갔고 참 매력 있고 예쁜 아이죠. 어, 옆 가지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얘들이 가지 마디마디마다 많이 나와가지고 얘도 엄청 짱짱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일 번인데 잘 보시고요. 음, 침해 주시고 전화번호 문자 주시면 제가 아, 연락드릴게요. 이렇게 일 번요. 이 번입니다. 이 번 꽃샘바람이 요루비카 잉글리드 머님쓰리 에이와이 장연호님 거 앤틱로즈 조울 까유미 걸로 드립니다. 어, 꽃샘바람이가 음, 꽃샘바람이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루비카 잉글리드는 이렇게 꽃이 흰색으로 피어가지고 살짝이 이제 속이 아주 연하게 어, 핑크빛이 약간 돌아요. 약간 돌아가고 이렇게 첫 꽃이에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머님쓰리, 조금 전에 머님쓰리 보여줬죠. 깨순이. 이 아이는 어, 꽃대가 여기 작은 거 첫 꽃이 이렇게 있어요. 가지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벌어졌고요. 음. 그리고 음, 이 아이는 에이와이 장현우님 거예요. 꽃대 있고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앤틱로즈가 다음번에는 앤틱로즈예요. 앤틱로즈는 핑크색인데 저기 어, 장미형으로 피는 아이예요.
어, 꽃대는 저기 물고 있고요. 보이죠? 꽃대가. 어, 그리고 어, 조울 에, 까유미 크로델이라고 요거는 조울시고님 거요. 스텔라인데요. 깨순이에요. 스텔라면서 깨순이. 보이죠? 꽃대 옆에 또 있어요. 이 번이에요. 이 번 요도 여섯 개인데 K제라늄이 네 개고 유럽이 두 개네요. 저는 저기 K제라늄을 좋아해가지고 K제라늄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 음, 삼 번은 어, 홍서저, 조앤 호지슨, 송기염, 리조 그레이스, 블러섬, 장현우님 거, 에이와이 장현우, 에거서스, 모루모루 마르타 이렇게 있는데요. 홍서저, 홍서저는 이렇게 작아도 꽃대가 세 개나 물고 있어요. 보이시죠? 꽃대가 세 개에다가 예. 꽃대가 예, 꽃이 보이시죠? 아이스한 느낌. 이제 어 뭐라 그랬지? 흰색도 있고 어 살본색도 있고 뭐 그래요. 얘가 주황색하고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음. 그리고 이 번은 조앤 호지슨. 조앤 호지슨 이 아이도 스텔라인데요. 음, 깨순이에요. 꽃대는 여기 있어요. 꽃대 보이시죠? 이렇게. 얘도 깨순인데 되게 매력 있어요. 어, 웃자라지 않으니까 엄청 좋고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송기염이라고, 요 아이도 송기염은 웃자라지 않고 얘라 꽃대가 어, 여기 꽃대 여기 나오는데요. 여기 나오는데 요 안에 또 꽃이 또 나와요. 보이시죠? 이렇게. 송기염은 주황색이 있어가지고 베란다에 있으면 너무 예뻐요. 어, 그리고 리조이스 그레이스 블러섬.
예, 꽃 봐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러블리하게 프릴이 많죠. 어, 제가 장갑이 핑크인데 얘도 핑크고 뭐 앞이나 뒤나 똑같네 장갑이. <laughs> 이래요. 어, 몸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음, 그리고 어, 에이와이 장연호님 거, 에이와이 장연호님 거 꽃대가 어, 여기 지금 꽃대가 나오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안 나오나 보이시죠? 이렇게 작지만 이렇게 피면 되게 예뻐. 얘가 피면서 자꾸 꽃볼도 커지고 이거 첫 꽃이라서 그런데 음, 이렇게 연두빛 해가지고 피면서 흰색으로 나와가지고 나중에는 살짝 쿵 저게 핑크색 이게 아주 약간 들다가 아, 없어지더라고요. 음, 꽃볼도 크고 얘 인기 많아가지고 얘는 없어서 제가 못 파는 아이예요. 음, 그리고 에그서스 모루모루 마르타. 음. 얘도 이게 흰색으로 피어가지고 가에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거든요, 꽃이. 얘도 매력 있어요. 유럽이지만 얘도 참 예쁜 아이예요. 삼 번요. 삼 번 보시고 저거 찜 잘해주세요. 음, 사 번은 송서경 비비에츠 먼님쓰리 연지 에이와이 리즈 에이와이 물의 정원이래요. 이제 송서경이 송서경은 흰 꽃으로 피어가지고 나중에 중앙에 저기 저거 핑크색이 물도는 아이요. 어, 꽃대 여기 있고요. 송 시리즈 예쁜 거는 다 아시죠? 이랬습니다. 음. 비비리에츠 이 아이 이렇게 어, 꽃대 물고 있고요. 음.
음, 음. 먼님쓰리. 먼님쓰리 좀 전에 그 깨순이 보여주셨, 보, 저 보내주셨죠. <laughs> 그거 꽃 그거 보시고 이리 하시고 이렇게 됐고요. 음, 그 다음에 연지투. 연지투도 이 아이도 웃자라지 않고 색깔이 참 예쁘죠. 어, 이 아이가 예뻐가지고 웃자라지도 않고 얘도 지가 알아서 이렇게 하니까 뭐 순짓기 같은 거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얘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매력 있고. 음, 그 다음에 에이와이 리즈. 음, 에이와이 리즈는 요, 여기 이제 꽃대가 여기 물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에이와이 물의 정원요. 꽃대가 몇 개 있지? 지금 세 개인가? 음, 가지를 이렇게 벌어서 가지고 꽃대가 꽃대 지금 음, 이렇게 했어요. 이래가지고 이 아이는 사 번, 사 번이고요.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요. 택배비 포함해가지고요. 음, 여섯 개 세트고요. 어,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요. 어, 오 번 어, 리조 그레이스 블러섬 송새별 요루비카 잉그리드 안드레아 소피 미셀 워스트 홍서저 이래요. 이제 리조이스 블러섬이 어디 갔지? 음. 얘는 이렇게 가지가 두 개 벌어졌고요. 꽃대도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아, 이렇게. 그리고 송새별. 요거는 송살구 자매죠. 꽃대 여기 있고요. 여기 꽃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외목대로 키우면 좋게끔 돼 있죠. 음, 요루비카 잉그리드. 에, 요, 요 아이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어, 가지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음, 꽃대는 저기 안에 물고 있어요. 여기, 여기 꽃대예요. <laughs> 안에 꽃대 있고요. 그리고 안드레아 소피가, 어, 이 아이가 안드레아 소피 꽃이고요. 꽃이 어, 핑크색하고 흰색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첫 꽃인데도 이거는 작은 편이 아닌 거죠. 이 정도면요. 음, 어머, 이제 그렇게 큰 편 아니에요, 얘가. 근데 가지가 벌었어요. 쌍가지 Y형 돼 있어요. 그리고 음, 미셀요스트라고, 음, 이 아이는 어, 꽃이 좀 특이하죠. 색깔도. 얘는 저게 많이 크는 아 아니에요. 몸이 짱짱하게 이렇게 잘 많이 크지도 않고 순직게 하지도 않아도 돼요, 이 아이는. 어. 그리고 홍소저 여섯 번째 이 아이는 홍소저랍니다. 음, 꽃대에 세 개 있어요. 여기 한 개 달려 있고 여기 이렇게 여기 있고 여기도 있죠. 보이시죠? 이렇게 돌려갖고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래가지고 음, 오 번 세트 오 번요. 어, 여섯 개 세트로 해갖고 오만 오천 원이에요. 택배 포함이니까요. 어, 보시고 어, 찜해 주시고 저한테 문자 주세요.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시고요. 이렇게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제라늄 가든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